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전도사님이 지금 부모님 집 잠깐 갔다 온다고 이제 막 도착해서 지금 묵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사순절 묵상 십일 일 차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죠? 어, 우리가 이 묵상을 어, 의무적으로 매일매일 해야 된다라는 마음보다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제가 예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가 잊고 지냈던, 그리고 우리가 조금은 새 학기이고 우리가 사는 것들에 좀 분주한 마음들이 있었다면 어, 이 사순절 기간만큼은 정말 이 시간을 우리가 사수해서 이 시간을 꼭 붙잡아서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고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 이 시간을 좀 기다려줬으면 좋겠고, 어, 안녕 예은아. 이 시간을 좀 기쁘게 기쁨으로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 사순절 십일 일차 교리문답집을 한번 <laughs> 지민이 한 시간을 기다렸다고. <laughs> 세상에. 그렇구나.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도 같이 사순절 십일 일차를 펴놓고 교리문답을 전사님이랑 함께 읽어볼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자비하시지 않나요? 어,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참으로 자비하시지만 동시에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주권을 거스르는 것이기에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이 죄에 대해 가장 무거운 벌, 곧 몸과 영혼 모두에게 영원한 벌을 내리십니다. 앞에 십일 차 때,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불순종을 벌하지 않고 내버려 두시나요? 이런 질문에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하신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이어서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심판도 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또한 불쌍하게 여겨주시고 또 자비로우신 분, 사랑이 많으신 분이 아닌가요? 라는 그런 질문에 하나님은 너무나 우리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자비롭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시지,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시지만 동시에 공의롭다라는 건 오, 아주 옳으신 거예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아주 정확하신 그런 분이라는 의미예요. 공의롭다는 건요. 그래서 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아주 미워하시고 그 죄에 대해서는 무거운 벌, 곧 몸과 영혼 모두에게 영원한 벌을 내리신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교리문답의 근거가 되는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불꽃 가운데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실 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의 앞과 주님의 권능의 영광에서 떨어져 나가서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을 것입니다. 전도사님이 설교할 때 가끔 영원한 절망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영원한 멸망, 영원한 절망은 곧 죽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죽음. 그래서 음, 지난번에 라엘 예배팀에서 어, 같이 묵상을 하다가 어떤 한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신이 자신에게 믿음이 없고 어, 죄를 짓고 구원을 받지 못한다면 자기는 하나님의 진노를 마땅히 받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제가 나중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알기에 그걸 마땅히 받겠다라고 하냐. 우리 인간으로는 감당하지 못할 하나님의 진노다. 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 영원한 멸망, 영원한 죽음의 형벌은요, 어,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할 무서운 벌입니다. 그런데 또 이런 무서운 벌을 받기가 무서워서 예를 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한다면 그것도 불가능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오늘 이 공의라는 말에 좀 단어에 초점을 맞춰서 공의를 따라서 써보고 그 뜻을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공평할 공에 옳을 의. 어, 의자가 엄청 <laughs> 어렵네요.
전도사님이 고등학교 때 한문을 진짜 잘했어요. 한문 막 백 점 맞고 그랬었는데. 한문 약간 그림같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문 쓰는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공의, 공평할 공, 옳의 의. 선악을 정확하게 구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 중 하나이다. 선악을 아주 정확하게 구별해요. 우리 사람은 공의로울 수 없어요. 내 마음이 더 쏟아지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정확하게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지만 하나님은 그걸 그냥 아예 갖고 계신 분입니다. 공의를. 그래서 하나님은 선과 악이 무엇인지 아주 명확하게 보실 수 있으신 분이에요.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주님이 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과 교리 문답을 가지고 우리가 짧게 한번 묵상을 써보도록 할게요. 어, 호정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음, 우리 친구들이랑 우리 선생님 어, 묵상을 써봤, 어떻게 썼는지 궁금하네요. 어, 저는 그냥 사실 이렇게 두서없이 그렇게 긴 시간이 있는 게 아니라서 두서없이 그냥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들을 한번 써봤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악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에 무엇이 악인지 아주 명확하게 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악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고 알려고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복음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는 자들, 그것을 하나님은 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은 바로 이 악에 반대되는 것들, 하나님을 알려고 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한 자들, 그리고 주님의 복음에 온전히 순종하길 너무나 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바로 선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비로우시고 사랑 그 자체이신 주님, 그러나 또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저는 오늘 주님을 더 알길 원하고 예수님의 복음에 더 순종하는 주님의 종이 되길 원합니다. 주의 종에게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어, 나중에 우리 친구들의 묵상도 나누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어, 이렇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묵상해 주어서 너무 감, 고맙고요. 오늘도 주님의 사랑이 가득 넘치는 그런 밤, 그리고 예수님 꿈꾸는 우리 멋진 룩스키즈 친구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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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